84쪽 영영풀입니다. Abroad 해외에서 해외로, in 들어가거나 to 어디 어디로 가는 거죠. A foreign country 외국으로 가는 겁니다. Area 지역이나 구조, 하나의 부분 명사겠지 얘들아. 이거는 어디 어디로 하고 전치사겠죠. 부사로 보셔도 됩니다. 자, 하나의 부분이죠. 무엇의? 장소의 한 부분을 구역이라 그러고 blanket 담요는 뭘까? A thick warm cover for bed 침대를 위한 두껍고 따뜻한 커버를 담요라고 해요. 그런데 우리 요 a로 시작했으니까 요건 뭘까? 다 명사가 되겠죠. Cancel 취소하다, to로 시작하면 동사겠죠. To state or decide. State가 뭐냐면 말하다란 뜻이야. 자, decided는 결정하다죠. 결정하다. 무엇을 결정했을까? 이거를 결정했습니다. 어떤 것이 will not happen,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거를 결정하고 말하는 건 취소하는 거겠죠. Contest는 관사니까 명사, competition 어떤 경쟁이에요. 또는 게임입니다. 어디에서? 그것 안에서 in which 사람들이 try to win 이기려고 애쓰는 거죠. Combination 뭔가를 결합했습니다. 하나의 mixture 이게 결합이란 뜻이야. 섞는 거. 자, 명사겠죠? 무엇의 결합일까? Different people or things. 다른 사람들이나 어떤 것들의 결합이 되겠고 direction 방향입니다. The way 하면 뭘까? 방법이란 뜻이야. 뭐라고? 방법. 그 방법은 that someone or something 누군가 또는 어떤 것이 is moving 움직이거나 or 또는 pointing 가리키는 거죠. 어디 어디로 움직이거나 어디 어디로 이렇게 딱 손가락질 가리키는 방법을 우리는 방법 또는 방향을 일단 direction 방향이라고 합니다. Fair 축제 마당이나 풍물 장터 같은 경우 an 명사겠죠? 요것도 the 명사겠고 outdoor이 집 밖입니다. 야외의 이벤트예요. 야외에서 하는 이벤트인데 where 거기에서 you can go 너는 갈 수 있어요. On exciting riding. Exciting ride 뭔가를 신나는 걸 타고 그리고 play game 게임도 할 수 있는 겁니다. To win prize 상품을 뭐하기 위해? 타기 위해서 게임도 하고 exciting riding 뭔가를 타고 이런 겁니다. 이게 뭐예요? 뭐 축제 마당이겠죠? Fasten 안전벨트를 묶다 할 때 fasten이야. 자, to부정사니까 동사가 되겠어요. To join together the two sides of something. 자, 어떤 것이 Two side, 양쪽 면을 together 어떻게? 함께. Join 묶는 걸 fasten이라고 하고 Ferris wheel 하면 회전 관람차인데 명사죠. 하나의 커다란 바퀴인데 뭘 가지고 있어? 의자를 가지고 있어요. Seated가 의자야. 좌석 같은 거. 그것은 go up 올라갑니다. 어디 안으로? 공기 안으로. 그러니까 위로 쭉 대기 안으로 올라가. For people to ride on for fun. 자, 이거야 그냥. 누구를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사람들? 타는 사람들이죠. 재미를 위해서 타는 사람들을 위해서 공중으로 올라가는 걸 우리는 회전 관람차라고 합니다. Follow 따라가다 그랬어. 동사겠네. To come이니까. To come or go. 오고 가는 겁니다. 오거나 또는 간대. After or behind. 후에 가거나 behind 뒤에 가거나. 이해되니? 그러니까 이게 뒤에서 가는 걸 우린 따라간다 그래. Healthy 건강한. 해보자. PH가 여러분 F 발음이 나요. 그래서 이건 E 발음이 나요. P, G, cally 이렇게 하면 돼. Physically. 자, 신체적으로 good 좋거나 강한 거를 우리는 건강하다고 얘기를 하고, 자, produce 동사가 되겠구나. To bring into being. 자, being이라는 게 어떠한 상태로 bring into가 가지고 오는 거야. Bring into가 뭐예요? 가지고 오다. 어떤 존재로서 가지고 옵니다. 그치? 그러니까 만들어내는 거죠. To make 만들거나 또는 or이 뭐야? 또는 manufacture 제조한다 라는 뜻이야. 제조 manufacture. 이것도 봐봐. Manufacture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모음 하나에 아니면 붙여 이렇게 manufacture 동글 manufacture. 자, scared 차를 어떻게 CAR을 무서워하는 거죠? Afraid or nervous 긴장하는 거지 어떤 것에 대해서. Sew는 바느질하다, to use 사용하는 겁니다. Afraid니까 이건 형용사. 바늘을 사용해요. Needle이 바늘이야. 그리고 thread 엮는 겁니다. 실로. 바늘과 실이네. 미안해. Thread가 실이네요. 실. 바늘과 실을 사용합니다. 뭐 하기 위해? To make 만들기 위해 또는 fix 고치기 위해. Clothes가 뭐야? 옷을 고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걸 우리는 뭐 하는 행동을 sew 바느질하다. Spicy 매우는 건데 자, containing이 뭐야? 형용사겠네요. 이거는 ing니까. 담고 있어요. 하나의 a strong hot flavor of spicy 그랬어.
Strong이 뭐야? 굉장히 강한 거죠. Hot flavor, 아주 뜨거운 맛이야. 향신료의 뜨거운 맛, 양념이라고 하자. 이 양념의 뜨거운 맛을 우리는 맵다라고 표현하고 state는 주죠. One of the parts that unite 뭐야 USA is divided into 그랬어. 무엇의 하나냐면 부분의 하나입니다. 그것은 미국이요, 나눠진 거예요. 뭐뭐 안으로. 즉 뭐뭐로 나누어진. 미국이 이렇게 나누어진 부분 중에 하나야. 미국은 이렇게 애리조나주에서 미국이 땅덩어리가 굉장히 커서 이렇게 나누어진 이거를 주라고 합니다. 이렇게 straight, 스, ray, gh 발음 안 나, straight 곧바로 곧장. 그러니까 전치사로 시작하죠? 그럼 뭐야 이거? 전치사 부사로 보시면 되죠. 하나의 라인이죠. straight or direction, 어떤 방향이야. 그것은 하나의 라인이나 방향은요. That is not bent or curved. Bent가 뭐야? 굽어진. 굽어지지 않았고 곡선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직진이란 뜻이죠. 꼭 똑바로. Tradition은 전통. 어떤 건데 그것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 have done이 아니라 have done 했어. 현재 완료네. 했던 겁니다. 언제? 과거에 했어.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한 거야, 전통은. 그리고 계속했어. To do. 그거 하는 걸 계속 해온 걸 우리는 전통을 이어나간다라고 얘기합니다. Unique는 무일, 유일한 하나란 뜻이죠. Special, 특별하죠. 그리고 뭔가 달라야죠. 유일무이니까 달라요. 뭐뭐와 달라요. 모든 다른 사람들이나 것들과 다른 걸 unique라고 해요. 자, 계속 갈게요. 동의어입니다. enter는 들어가다. 이 동의어라는 건 뜻이 같아. Enter, join in. Fair, festival, 축제, fabric, clothes, 천, 뭐뭐가 넘는, more than, 뭐뭐보다 많은, unique, special. 됐죠? 다의어입니다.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 의미가 이상을 뜻해. 자, 명사로서는 축제란 뜻이 있지만 형용사로서 공정한. 그래서 요건 별표입니다. 반드시 외우세요. 우리는 샀습니다. Cotton candy를 어디에서? 박람회에서 샀습니다. 축제에서.
그런데 미스터 리는 굉장히 공평한 선생님인가 봐요. With his student, 학생들에게 굉장히 공평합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명사인 거 어떻게 알아요? 여기 관사가 있잖아. 얘는 비동사 다음에 보어가 된 거죠. 형용사로. 자, enter 해보자. 동사로서는 출전하다, 참가하다. 그런데 집안에 들어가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At least가 적어도 30 school이 30개 학교가 entered 참가했습니다. competition 경쟁에. 됐죠? Please knock 하세요. 뭐 하기 전에? enter 들어오기 전에. 자, 요런 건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선지를 1, 2, 3, 4, 5를 주고 의미가 다르게 쓰인 문장을 단어를 찾으세요. 그러면 어떤 거 하나만 공정한이 쓰이고 나머지는 다 축제가 쓰이는 거야. 요거는 다 A 들어가다가 쓰이고 2번이 쓰였는데 5번만 대회에 출전하다가 쓰이는 요런 경우입니다. Show는 동사로 보여주다, 명사로는 show 이런 거 있죠. 공연 같은 거. Can you show me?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 나에게 보여줄 수 있겠어요? 너의 가족 사진을. me를 뒤로 보내면 to me 되겠죠. 우리는 원합니다. 보러 가길 원해요. 무엇을? 또 관사잖아. 매직쇼를 보고 싶다. 여기까지 보면 다이어. 자, 마지막 이 명사랑 형용사는요. 품사가 다른 거야. 뭐라고? 품사 문제야. 컬러는 명사, colorful 하면 ful이 붙으면 형용사가 돼요. Health, healthy 하면 형용사가 되고 tradition, traditional 하면 형용사가 됩니다. 자, 동사 대 형용사도 무슨 문제야? 품사 문제야. 외워. Scare, 무섭게 하다 동사, scared 하면은 얘는 형용사가 되는 거고 produce, 만들어내다, production 하면 생산 이렇게 되는 거야. 또는 product 하면은 생산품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정리할게요. 단어를 잘 외워오시고 요거는 어떻게 학원에서 테스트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미리 연습장에 공부해 오세요. 되셨죠? 여기까지 정리할게요.